전통적으로 독일 교회는 목회자가 정부로부터 봉급을 받는 국가교회입니다. 모든 목회자들이 나라의 녹을 받는 공무원인 셈이다 보니 절대 권력을 장악한 광기의 독재자 히틀러의 지배로부터 교회 목회자와 교회 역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그 결과 그리스도의 몸이어야 할 독일 교회는 불행하게도 히틀러 개인의 사당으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독일 교회의 아픔이요 비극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시대나 바른 신앙 양심을 지닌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늘 존재해 왔습니다. 비록 소수일망정 독일에서도 교회가 나치의 선전수단으로 전락하는 것을 반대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 가운데에 대표적인 인물이 본회퍼 목사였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는 고백교회를 태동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 고백교회는 교회가 나치의 도구로 전락하는 데에 맞서서 오직 하나님만이 교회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신앙 부흥 운동으로서 고백교회의 모든 목회자들은 나치 정부로부터 봉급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교인들의 헌금에 의존해서 살았습니다. 그것이 교회에 대한 나치의 부당한 간섭을 막아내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히틀러가 그런 고백교회를 가만히 내버려둘 리가 없습니다. 고백교회 지도자들이 체포되었고 더욱이 2차 대전 발발과 동시에 많은 고백교회 목회자들과 교인들이 전선으로 징집되어 고백교회는 외형적으로는 와해되어 버리고 맙니다. 하지만 본회퍼 목사를 비롯한 소수의 남아있는 자들은 지하에서 교회 회복 운동을 계속합니다. 1939년 본회퍼 목사는 예전에 자신이 수학했던 미국 뉴욕의 유니온 신학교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본회퍼 목사를 아끼던 많은 사람들이 이왕 미국에 온 김에 망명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본회퍼 자신도 미국 망명 권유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가장 큰 후원자였던 그 유명한 라인홀드 니버 교수에게 만일 지금 내 동포와 함께 시련을 당하지 않는다면 나는 전쟁이 끝난 뒤 독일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재건하는 일에 참여할 권리가 없게 될 것입니다. 라는 편지를 남기고 오직 핍박과 시련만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독일로 자진해서 귀국합니다. 1943년 4월 본회퍼 목사는 결국 나치에 체포되었고 그로부터 2년이 지난 1945년 4월 9일 히틀러의 특명에 의해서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광기의 독재자 히틀러가 베를린 지하 벙커에서 자신의 정부였던 에바 브라운과 권총으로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기 불과 3주 전의 일이었습니다. 그때 본회퍼 목사의 나이가 겨우 39세, 참으로 아까운 젊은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본회퍼 목사의 신앙과 주님을 향한 절개가 전후 독일 교회 재건의 밑거름이 되었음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메리 글래즈너 여사가 쓴 진노의 잔이라는 책 속에는 독일 상류 가정 출신에다 천재 신학자의 20대에 이미 교수로서 누구보다도 미래가 보장되어 있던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가 39세의 젊은 나이에 순교하기까지 그의 삶을 일관했던 신앙 정신이 무엇이었는지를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정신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히틀러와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자신의 주인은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뿐이시라는 것이었습니다. 본회퍼 목사는 그 정신으로 39년을 살았고 그 믿음을 위해서 39세에 순교했고 바로 그 믿음의 정신이 하나의 밀알이 되어 전후 독일 교회가 회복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여기에서 재물이란 돈, 권력, 명예 등 인간이 탐하는 세상 모든 것의 통칭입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가 39세의 나이에 순교하기까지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고 모셨던 것은 그 개인의 신념으로 인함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에서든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하나님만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의 관점에서 2000년 전을 되돌아본다면 2000년 전 시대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오늘날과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모든 면에서 낙후된 시대였습니다. 만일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시대를 선택할 권리가 있다면 21세기를 경험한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자기 시대를 2000년 전으로 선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교회만은 유독 2000년 전의 초대교회가 모든 교회의 원형으로, 그리고 2000년 교회 역사상 가장 이상적이었던 교회로 기려지고 있습니다. 2000년 전 초대교회가 기념비적인 대예배당을 소유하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당시 교인의 숫자가 수백만 명 혹은 수천만 명에 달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개념과 규모 면으로 되돌아본다면 2000년 전 초대교회는 교회라 부르기가 민망할 정도로 초라하고 연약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2000년 전의 그 초라하고 연약한 교회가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가장 이상적인 교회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대단히 간단합니다. 2000년 전에 초대교회를 이루고 있던 초대교인들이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